특히 10대 청소년들의 희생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15세 미만 청소년들 105명이 경찰에 의해서 불법적으로 체포 구고되었다고 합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께 홍콩이 광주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좀 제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티켓 제가 좀 가져왔는데요. 중국 정부는 폭력 진압 중단하라 영어와 중국어로도 적었고요. 이 사진에 보시면 오른쪽이 바로 4 0여년전 광주 민주화 운동 당시에 군인에 의해서 폭행당하는 우리 시민의 모습 그리고 왼쪽에는 지금 현재 홍콩에서 경찰에 의해서 무자비한 폭행과 진압을 당하고 있는 홍콩 시민 청년들의 모습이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어, 해시태그로 홍콩은 광주다 이런 메시지가 있는데요 이 메시지는 사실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 어, 이 메시지는 지금 홍콩 시민들이 하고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어, 지금 홍콩 민주화운동을 주도하고 있는 사람들 누굴까요? 바로 10대 청소년, 그리고 20대 청년들이 매우 주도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희생도 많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홍콩 민주화운동으로 체포된 15세 미만 청소년들이 무려 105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중에는 겨우 12살 학생도 있다고 하는데요. 12살이면 여러분, 한국에서 초등학교 6학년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을 지금 잡아가두고 있다. 이 중에서는 15살 여학생이 최근에 의문사 한 사건이 있고요. 18살 남학생이 경찰이 쏜 실탄에 부상당한 사례도 있습니다. 그리고 20대 여대생이 경찰에 체포되는 과정에서 성폭력을 당했다라고 폭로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런 역사가 5.18 광주민주화운동에서도 똑같이 버려졌거든요. 당시 공식 기록에 따르면 광주민주화운동으로 희생된 10대 청소년이 무려 44명이 됩니다. 그리고 20대 비율은 73명입니다. 그러니까 무려 한 117명에 달하는 10대, 20대 학생, 청년들이 광주민주화운동 과정에서 목숨을 잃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사연들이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보면 홍콩의 민주화 운동 그리고 광주 민주화 운동 이 모습을 우리가 잘 기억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조금 한 어마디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한국의 민주화 세대. 들의 목소리가 그렇게 많이 들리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사실 한국의 민주화 세대는 지금 한국에서 정치인, 기업인, 언론인, 학계 그리고 시민단체 굉장히 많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 사회를 움직이는 주역이 되고 있죠. 그리고 대부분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경험했거나 그 민주화 역사의 기반 위에서 80년대, 90년대 민주화 운동을 하셨고 지금 한국의 민주주의를 쟁취하는데 혁혁한 기여와 희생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홍콩의 시민들이, 홍콩의 민주화 운동가들이 한국을 향해서 지지와 호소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광주를 이야기하고 있고, 87년 6월 항쟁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대한민국의 정말 자랑스러운 촛불 민주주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때에 한국의 민주화 세대가 홍콩의 민주화를 지지하고 응원한 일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홍콩 뉴스가 하루가 다르게 언론을 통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민주화 운동을 겪었던 한국의 정치인들 그리고 많은 민주화 세대 선배들이 조금 잠잠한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민주화 운동의 역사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선배님들 민주화 운동의 역사를 딛고 지금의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만든 민주화 선배들이 홍콩의 민주화 그리고 홍콩의 시민들의 자유를 위한. 외침에도 귀 기울여 주시고 적극적으로 나서 주실 것을 당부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는 중국 정부에게 꼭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 홍콩에서 일어나고 있는 홍콩 민주화 시위, 자유를 위한 홍콩 시민들의 외침에 귀 기울이고 평화 시위를 보장해 주십시오. 그리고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시위대에 대한 폭행, 폭력적인 진압을 당장 멈추어 주실 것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오늘 중국 대사관 앞에서 다시 한번 외칩니다. 홍콩 시민들의 자유와 민주주의 요구를 평화시위를 보장하고 폭력적인 진압을 지금 당장 멈추어 주시기를 바랍니다.